주님께서 한 영혼을 부르실 때에는 여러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이러한 사실을 저는 고 정길수 성도님에게서 보게 됩니다. 양재 추모공원 화장 대기 시간은 한 시간 삼십 분. 목사님이 가족과 함께 마무리 예배를 드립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찬양을 부르는데 저도 모르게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저는 고인의 영정사진을 바라보며 저만의 이별을 고합니다. 그 순간 고인을 만나기까지 지난 여정이 떠오릅니다. 십이 년 전 노란 파라솔 아래에서 떡볶이 전도하고 있을 때 어느 어르신이 옆에 앉으며 말씀하십니다. 내 딸도 사모야. 사모님 고생 많죠? 쭈쭈쭈. 다른 분들은 안 그러셨거든요. 그 후로도 그렇게 몇 번을 배웠습니다. 바로 시우 할머니 서경숙 성도님이십니다. 몇 해가 지나서 은선미 집사님이 주일학교 예배에 시우를 데리고 왔습니다. 시우는 은집사님 아들 중이와 다섯 살 동갑내기 엄청 말썽꾸러기였어요. 근데 은집사님은 아들을 돌보듯 사랑으로 시우를 돌봐주셨습니다. 전 천사같이 보이더라고요. 권초록 집사님은 시우 선생님이셨고 시우와 같은 동에 살고 있어서 특별하게 보살폈습니다. 코로나 시절에 시우가 교회 못 나올 때 간식이나 선물을 가져서 챙겨줬고 시우 할머니 할아버지의 친절한 이웃이 되어주셨습니다. 또 권 집사님이 교통사고 난천일을 당했을 때 시우 아빠가 적극적으로 도와주셔서 권 집사님이 큰 도움을 받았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당시 장유주 전도사는 아이들 중에 시우를 특별하게 사랑해 주었습니다. 어느 날 시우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도사님을 엄마라고 부르고 싶어요라고요. 그 시우 할머님이 전도를 받아 수색교회로 가실 뻔했어요. 백 퍼센트 가실 뻔했어요. 그 전도대원들이 완강하더라고요. 시우가 할머니께 말씀드렸답니다. 할머니, 목인교회 안 가면 배신자야 라고 강력하게 말했답니다. 그래서 시우 할머니이신 서경숙 성도님은 우리 교회에 나오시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혼자 나오시기 어색하고 힘드신 관계로 멀리 계신 시우 고모 정소영 사모님은 매 주일마다 버스 타고 전철 타고 주중에는 회사를 다니십니다. 여기에 오셔서 어머니를 모시고 교회에 오셨습니다. 그렇게 옆에 앉아서 엄마 예배를 도와주는 모습 보면서 또 천사를 보았습니다. 정소영 사모님의 기도 제목은 구원이었 친정 가족 이를 위해 오랫동안 기도하던 중 아버님이 깊은 병으로 호스피스 병동에 입원하시게 되었습니다. 목사님이 병원으로 가셔서 병상에 계신 아버님께 구원의 복음을 정하셨을 때 큰 소리로 아멘, 아멘 하셨습니다. 마가복음을 읽어드리면 아멘하고 받으셨습니다. 주기도문도 같이 읽으셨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아버님의 복음을 받아들이셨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바로 정길수 성도님이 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 후로 지속적으로 심방하며 말씀을 전할 때마다 아멘, 아멘 하시면서 적극적으로 믿으셨습니다. 그리고 저희를 반겨주셨습니다. 드디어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아멘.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멘.
세례 증서를 드렸습니다.
아멘.
저 눈에 선합니다. 병이 더 깊어져 이제는 이를 악물며 버티시는데 입안에 피가 가득 고일 정도로 참으셨습니다. 추석 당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 투병 중에 심한 통증으로 힘들어하셨기에 임종 때 평안히 가시길 기도드렸는데 수요일마다 우린 기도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응답해 주셨고 임종 때 편안히 가셨습니다. 시우 아빠가 또 바로 연락이 옵니다. 돌아가셨다고. 목사님과 저는 단걸음에 걸어가 가족들과 임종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곳에 주님이 함께 하시더라고요. 오롯이 믿지 않은 두 아들이 협조하더란 말입니다. 다음날 성도님들과 입관 예배 드리는데 두 아드님의 흐느끼는 소리에 제가 또 울었습니다. 후에 정 사모님께 얘기를 들어보니 찬송가 가사가 마음에 울컥했다고 합니다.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밝으니 어두운 그늘 헤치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빛을 보도다. 내가 염려하는 일이 세상에 많은 줄 속에 근심 밖에 걱정 늘 시험하여도 예수 보배로운 피 모든 것을 이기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이기리로다.
아멘.
내가 천성 바라보고 가까이 왔으니 아버지의 영광집에 나 쉬고 싶도다. 나는 부족하여도 영접하실 터이니 영광 나라 계신 임금 우리 구주 예수라. 아멘.
아멘.
교회에 나오지도 않는 두 아드님이 기독교식으로 장례를 치르게 했고 적극 예배에 동참하고 바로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아멘.
발인 예배를 드리고 서울 추모공원으로 향했습니다. 화장 중에 목사님이 마무리 예배를 드릴 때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제가 또 울고 말았습니다. 병상에 계신 정길수 성도님과 함께 불렀던 찬송가이기 때문입니다. 비록 성도님 생애 마무리 시간에 만났지만 가까이서 자주 뵙다가 이제 뵐 수 없으니 이 늦은 정이 오래 갈 듯합니다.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정소영 사모님의 가족 영혼 구원에 대한 기도에 응답하시기 위해서 목인교회 떡볶이 전도를 사용하셨고 목사님과 저를 사용하셨으며 은선미 집사님, 권철옥 집사님, 장윤주 성도님을 사용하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멘.
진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응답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이제 남은 기도 제목은 시우 아빠와 시우 큰아빠입니다. 놀랍게도 구월 말경에 전화가 왔습니다. 그때가 목사님 생신 다음 날이었어요. 듣도 보도 못한 이태리 무슨 째 영점으로 오래요. 어휴, 압구정동이더라고요. 놀랬어요. 갔더니 전화를 해서 목사님 양복을 해드리고 싶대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예수 믿어요? 예수 안 믿는 분한테 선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랬더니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요 학생회 회장이었고요. 우리 누이랑 오빠랑 전도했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랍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일이 바빠서 못 나가지 제가 곧 갈 겁니다.
아멘.
말도 잘해요. 그래서 머리끝부터 발끝 이태리째 어느 십일월 초에 아마 입고 오실 거예요. 뭐 양복, 저 그런 원단 본 적이 없어요. 넥타이, 와이셔츠도 있다고 그랬더니 안 된대요. 이 맞춤 옷에 대한 예의가 아니래요. 그래서 맞춰주고 또 구두도요. 안, 안 된대요. 저 구두랑 신으면 옷이 빨리 안 쓴대요. 그래서 구두까지 시우 아빠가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시우 아빠가 말한 대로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도록 응답해 주세요.
아멘.
그것도 가능한 빨리요.
아멘.
라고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또 누구를 어떻게 사용하실지 기대가 됩니다.
아멘.
그렇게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오늘도 저와 목사님은 기도를 멈추지 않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어떻게 보면 떡볶이 전도로 세워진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정길수 성도님도 그렇게 만나게 됐고, 또 여러 우리 성도님들도 이 자리에 오신 성도님들도 그런 걸 통해서 이제 오게 되셨고, 우리가 노회에서 이렇게 전도 샘플 교회로 택함 받은 것도 떡볶이 전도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십 년 이상 아, 그렇게 그러니까 십삼 년 그렇게 했기 때문에 충분히 하실 수 있다 이래가지고 우리가 선정이 된 거고, 그래서 우리가 더 많은 분들을 또 주님 품으로 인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함께 같이 그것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십삼 년이요.
아멘.